안녕하세요. 운동하는 엄마 임꾸입니다. 둘째 출산한 지 이제 십오 개월입니다. 세 번의 임신과 한 번의 유산, 세 번의 입덧. 오 년의 시간이 흘렀고 제 엉덩이도 흘렀습니다. 제일 많이 빠지는 게 하체 근육인 것 같습니다. 둘째 키우면서 먹고 싶을 때 못 먹고, 자고 싶을 때 못 자고, 싸고 싶을 때 못 싸고, 인간의 기본적 욕구가 이루어지지 못해서 운동도 참 힘들었는데 잡초 마인드로 작은 작은 밟혀도 꽃을 피우리라 다짐하며 일상생활에서 움직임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우리가 독서실에 가야 공부가 되는 것처럼 헬스장에 가야 운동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나의 엉덩이는 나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하체가 무너지면 몸의 균형이 무너지고 배가 나오고 뒷구리가 끼면서 어디가 등인지 엉덩이인지 구분이 안 되면서 허리 통증을 유발하기 시작합니다. 십 킬로그램을 넘거나 안 되거나 하는 두 아이를 매일 들었다 내렸다. 노가다 인생을 살고 있는데 체력 관리를 안 하면서 나 죽겠소 하면 더 비참한 미래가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걸 알기에 일 차적으로 임신과 출산으로 변해버린 몸을 보고 자존감 하락, 이 차적으로 매일 통증 유발에 신경질적이고 짜증이 늘면서 우울감 극대화로 그 악영향이 가족 모두를 힘들게 만들고 애 키우다 좋은 시절 다 갔다라는 슬픈 레파토리를 내뱉게 되는, 그래서 그 악순환을 끊기 위해 저는 운동을 합니다. 전쟁터에 총을 가지고 가야 하는 것처럼 육아 전쟁터엔 체력이 필수, 시간이 없다고 하는데 만들면 되는 거죠. 늘 하는 일상에서 십 분 안에도 많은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대단한 운동이 나를 변화시켜주는 것이 아닙니다. 아이들 목욕 다라인데 초벌 빨래를 담아두었고 세탁기에 가져가기 전에 bent over 다라이 로우를 쫙! 육아를 하면서 아이를 들었다 내릴 때도 주의하면서 하셔야 합니다. 무심코 한 반복적 행동이 질병을 유발하, 유발하고 매일의 선택이 질병으로 가는 길인지 건강으로 가는 길인지 구별해서 적용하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은 주식을 공부하면서 지내고 있는데요. 주식도 펀더멘탈이 중요하고 미래가치와 이슈를 머금고 있는 게 상한가를 가는 확률이 높은 것처럼 건강도 나의 반복된 선택으로 나에게 강력한 근육 테크를 만들어준다고 생각합니다. 돈 안 들이면서 내가 노력한 만큼 돌려주는 운동만큼 알짜배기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청소는 늘 하는 일이 되었는데요. 운동과 접목시켜서 하게 되면 지방 버닝 타임이 되는 거죠. 집에서도 창출하는 관점으로 에너지를 쓰면 할 수 있는 일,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요즘엔 코로나로 언택트 시대가 되어서 두 아이 가정보육하면서 유튜브, 블로그, 주식, 앱테크 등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으면서 하루하루 나아가고 있습니다.
처음 아이가 태어날 때는 청결을 제일 중요시하기 때문에 초기에는 청소하는 데 에너지를 백십 퍼센트 썼고 해도 해도 끝이 없는 집안일에 우울감이 증폭하고 공황장애처럼 집이 싫어지고 보람이라고는 일도 찾아볼 수 없는 블랙홀에 빠져서 허우적거렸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이 어, 지나고 나서 둘째도 이제 십오 개월이 되었고 두 아이가 하루 종일 집에 있는데 컨디션 유지를 바라는 게 욕심이고 청소에 쓴 에너지를 십 퍼센트로 줄이고 나머지 에너지를 수익 창출하는 일에 매진하고자 애쓰고 있습니다. 육아로 인한 우울감도 많이 없어졌고 코로나 백신과 치료제가 나오고 조금 마음 편하게 다음 주부터 첫째 일 년 일 개월 만에 어린이집 보냅니다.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평범한 일상이지만 어, 돌아보면 나는 어떻게 살았나 할 정도로 열정적으로 설거지를 했었는데 이제 엄마가 대충 하는 설거지가 이해가 돼요. 중요하냐 무엇이 중요한지도 모르면서 요즘 저의 일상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운동하는 엄마 임꾸입니다. 오늘도 물 한 잔 먹고 화이팅!
새벽에 일어나서 후다다닥 청소하고 운동하고 쓸모없이 허비되고 반복적인 집안일을 단순화시키고 큐티하고 국내 증시 확인하고 공부하고 재택근무 모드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찾고 생각을 시-, 실현시키면서 미래를 위한 좋은 선택을 위해 시간을 아끼면서 살고 있습니다. 저에겐 강력한 동기부여가 있습니다. 엄마라는 자리는 쉽게 얻을 수 없으며 음, 그 자리에서 꾸준히 묵묵히 무게를 감당하면서 나아가야 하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나의 밑바닥을 보게 하고 오늘보다 내일 더 나아지길 원하게 하며 진짜 사랑이 뭔지도 알게 해주는 귀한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욱 체력관리, 건강관리에 집중을 하게 됩니다. 지금 시대는 선택이 다양한 시대입니다. 마트에 가더라도 물건들이 너무도 많아서 선택장애를 일으킬 정도로, 그런데 엄마가 돼서 선택의 폭이 확 줄어버리게 되는 그 자리가 인기가 없어지는 것도 당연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가끔 결혼 전 자유롭게 지냈던 나를 떠올리면 지금 이 생활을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사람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선택할 수 없다고 우울해하기보다 내게 주어진 돈으로 평가할 수 없는 존귀한 아이들을 보면서 앞으로 나의 미래가 기대가 됩니다.
열정이 용솟음칩니다. 깡따구도 늘어나고 아이 둘을 자연분만으로 낳고 모유수유 삼 년 넘게 해버리니까 못할 일이 없습니다. 하하하. 단 체력이 고갈되고 몸이 병들면 내 삶은 지옥이 될 것입니다. 우리 삶에 어려움은 늘 있습니다. 어려움은 극복하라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일은 오늘의 선택의 결과겠죠. 저평가 우량주가 되고 싶습니다. 저는 미래에 내가 어떤 사람이 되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꾸준히의 힘을 믿고 건강을 챙기는 제 선택에는 긍정적 미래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운동하는 엄마의 모습을 보고 자란 아이들은 운동 습관을 기르기 아주 자연스러울 것입니다. 공부하는 엄마를 보고 자란 아이들은 공부하고 책을 보는 게 자연스럽겠죠. 저는 모범이 되어야 하며 긍정적이어야 하고 현명해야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음.
우울할 시간이 없습니다. 운동을 하고 근육통이 오면 우울할 틈이 없습니다. 운동을 하면 단순해지고 스트레스도 풀립니다.
에이!
심적 여유가 생기면 가족들에게 온유한 마음이 생깁니다. 젖을 빠는 것 외엔 할 수 있는 게 없던 아기가 이젠 스스로 걷습니다. 아이는 더 성장하겠죠. 출산과 함께 저도 예전에 저에서 아이와 함께 성장하는 거죠. 나가는 게 힘들고 세상과 단절된 것 같지만 내공이 깊어지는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스스로 느끼기에 예전의 나보다 오늘의 제가 더 마음에 듭니다. 저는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을까요? 저는 저 자신을 브랜딩 해보고 싶습니다. 아줌마가 아닌 되고 싶은 아줌마가 돼보렵니다. 나를 잘 알아야 하고 좋은 생각을 해야 하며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아이고. 아, 신세계야, 신세계.
구체적인 그림은 없지만 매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나와, 나와, 일어나, 빨리 일어나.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저와 함께 희망을 꿈꾸면서 희망의 자리에 에너지를 쓰시길 바랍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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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고객님, 계단 이용해 주세요.
육아 때문에 힘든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체험해보는 일이고 앞으로도 어떻게 될 것인지 변수도 많습니다. 나 하나 건사하는 것도 버거워하면서 내 감정에 취해서 에헤라디아 하면서 살았던 저인데 저 작은 손을 보면서 신기하고 꿈 같기도 하고 엄마라고 부르는 소리에 뉴규? 라고 말하고 싶을 때도 있지만 내가 없으면 안 되는 아이들이 나의 존재의 가치를 떡상시켜버렸습니다. 고로 그에 상응한 열정을 뿜뿜하고자 의지 불태우며 오늘도 영상 업로드합니다. 미래에 이 영상을 다시 볼 임꾸를 기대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함께 하시죠.